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지구인 여러분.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좀 약간 신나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어릴 적에 너무나 좋아했던 책이에요. 바로 이 책, 로빈슨 크루소입니다. 요거 사실 원전이 있는 걸 구하느라고도 힘들었고요. 그 서점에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원전을, 그 가장 원전에 근사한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해서 찾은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여러분, 어렸을 때 저도 그렇지만 방이나 침대 같은 것에 살짝 자기만의 영역을 만들어 놓고 이른바 로빈슨 크루소를 본 다음에 그 무인도 놀이를 하신 적이 있을, 그런 기억이 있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십팔 년간을 무인도에서 혼자서 살아간 로빈슨 크루소거든요. 그 역경의 이야기. 아, 이게 감동적인 인간의 표상인데요. 바로 이 우화가 근데 어른이 되어서 다시 보니까 약간 그렇게만 읽히진 않더라고요. 조금 더 복잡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떤 면에서는 조금 무서운 면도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어떤 면일지 한번 지금부터 보실게요. 로빈슨 크루소의 메인 줄거리는 어린 시절 우리가 읽었던 거의 그대로예요. 모험을 좋아하는 로빈슨 크루소가 아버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요, 바다로 나가는데 처음에 해적의 노예가 되는 경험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돌아와서 브라질에서 농장까지 가지면서 경영을 하지만 또 모험심을 참지 못하고 다시 바다로 나갔다가 결국 난파되어서 무인도에 가게 되죠. 처음에는 좌절을 물론 했죠. 그러다가 곧 곡식도 재배하고요. 그 섬에 사는 염소를 잡아다가 또 가축으로 만들고 결국 무인도에 적응을 하게 되고요. 자기 집뿐만 아니라 이른바 별장 이런 것까지 만들어서 그 혼자서 무인도를 개척한 이야기거든요. 이 과정이 상당히 재미있죠. 그러다가 원주민들에게 잡아먹힐 뻔한 또 다른 원주민인 프라이데이를 구하게 되는데요. 근데 사실 이 책에서는 프라이데이를 굳이 번역을 해서 금요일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이게 좀 너무 충실한 번역 아닌가요? 프라이데이 이름까지 그 막, 뭐 아인슈타인을 하나의 돌씨, 최고의 돌씨 이렇게 부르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프라이데이라는 번역이 더 좋긴 한데요. 근데 이 번역이 그 이게 한 문장이 막 이 정도 한 반 페이지 정도 되더라고요. 굉장히 긴데요. 만연체인데 그게 원전에 굉장히 충실한 번역이라고 합니다. 원전이 굉장히 길게 쓰여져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 이 번역상엔 금요일이, 그리고 우리가 알기로는 프라이데이를 구하게 되고요. 그 프라이데이를 문명화시켜서 자신의 종으로 삼아요. 그러다가 이제 반란이 일어난 배의 선장이요, 로빈슨이 사는 섬으로 유배를 오게 되죠. 그 선장을 도와가지고 다시 그 배를 탈취해서 그 반란을 진압하고요. 로빈슨은 그의 배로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로빈슨 크루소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렸을 때 읽었던 이야기 비슷하시죠? 그런데 왜 지금 읽으면 이 이야기가 달라 보이냐라고 한다면 그 사이에 우리 머릿속에 이제 배경 지식이 좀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로빈슨 크루소가 발표되는 천칠백십구 년은 바로 유럽 여러 나라들이 식민지 개척이죠. 식민지 개척이 활성화되기 시작한 그런 때거든요. 네덜란드나 이런 나라에 비해서 다소 후발주자인 영국은요, 카리브해와 북미 지역에서 설탕, 담배, 목화 등의 원료를 가공해 유럽에서 팔아 큰 돈을 남기는 그런 무역을 주로 했습니다. 문제는요, 담배나 목화 뭐 이런 것들을 재배하기 위해서는 노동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값싼 노동력을 조달하는 가장 좋-, 가장 좋은 방법이 노예입니다. 그래서 당시 영국은요, 대표적인 어떤 사업이 뭐였냐면 배를 한 척 사요. 그리고 그 배에 이제 선원들을 싣고서 거기다가 철이라든가 칼 같은 것들을 싣고 아프리카로 가요. 거기서 그런 것들을 노예 상인한테 주고 노예들을 그 배에 다시 싣거든요. 그리고 그 배를 북미나 남미로 가져가서요, 거기서 노예들을 거-, 그 농장주들에게 팔죠. 농장주들에게 팔고 대신 대가로 받는 담배, 목화, 사탕수수 뭐 이런 것들을 싣고서 다시 본토에 도달을 해서 그걸 팔면요, 굉장히 많이 남는 소위 대박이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그 중간에 이제 해적이나 난파 같은 위험들이 있으니까 그런 그 위험 요소가 많지만 이게 성공하면 워낙 돌아오는 게 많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런 모험에 나서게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약간 이게 오늘날의 벤처 기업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그렇죠? 뭐 굉장히 위험하고 어렵지만 성공하면 대박인 그런 거 있죠. 그래서 당시에 그 배를 가지고 이렇게 항해하는 사람들이 그런 벤처 기업에 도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나, 오늘날로 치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로빈슨 크루소는 뭐냐 하면 실패한 벤처 기업인이 다시 권토중래해서 역경에 굴하지 않고 결국 성공하는 그런 이야기로 읽힌다는 거죠. 제가 앞서서 살짝 로빈슨 크루소의 무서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바로 이 지점에서 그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빈슨 크루소의 작가 다니엘 디포는요, 장로교도 집안의 부유한 상인 집안 출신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청교도적인 정신이 로빈슨 크루소 책에 진하게 배어나오거든요. 프로테스탄티즘, 그러니까 신교도들은요, 노력과 근면이 신을 섬기는 방법이며 그 열매로 부가 축적되는 것이 바로 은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로빈슨 크루소가 섬에 도착해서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서 농사도 짓고 가축도 만들고 해서 그 섬을 자기의 왕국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바로 청교도적 정신이 발현되는 것들인 거죠. 그리고 이런 정신은요, 메이플라워를 타고서 미국으로 건너간 백이 명의 개척자들의 정신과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이 미국의 개척자들은요, 그 기독교로 개종하지 않는 인디언들을 무차별하게 학살을 하는데요. 로빈슨 크루소도 원주민들과 대화 한번 해보지 않고 죄의식 없이 그들을 죽이거든요. 그런 것과 지금 별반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로빈슨 크루소의 이야기는 제국주의의 당위성에 대한 우화로 읽히기도 합니다. 식인풍습 같은 악습이 남아있는 미개인을 교화시켜야 하고요. 미개한 땅에 경작이나 가축 같은 문명을 전파시켜야 한다는 것이 바로 제국주의자들이 식민지 땅에 들어가는 논리였으니까요.
로빈슨 크루소는 반란 때문에 곤경에 처한 선장을 구출할 때 작전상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섬의 총독 행세를 하거든요. 나중에 로빈슨 때문에 그 섬에서 살게 된 사람들한테 다시 로빈슨이 방문을 하게 되는데 그때 로빈슨은 이 섬의 소유권을 분명하게 하게 돼요. 소유권도 있죠. 총독이죠. 이게 바로 식민지 아닙니까? 당시 서양의 젊은 사람들은 바로 이 로빈슨 크루소 같은 이야기를 보면서 식민지 개척에 대한 열망과 관심을 키워갔을 겁니다. 아메리고라는 탐험가의 이름을 따서요. 이미 뭐 사람이 엄청 많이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메리카다라고 이름을 붙여버리는, 그러니까 탐험의 결과물들을 굉장히 인정해주는 시대였으니까요. 그래서 새로운 식민지는요, 어, 가서 기독교를 전파해야 할 그런 땅이기도 했지만, 의무의 땅이기도 했지만, 또 큰 부를 가져다줄 기회의 땅이기도 했다는 거죠. 만약 이 유럽인들이요, 당시 터키가 좀 강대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시아 쪽으로 함부로 왔다 갔다 못해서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비교적 항해가 쉬운 아프리카 쪽으로 가서 이렇게 노예들을 공급처로 삼아서 그렇지, 아시아 쪽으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으면요, 노예 공급처가 조금 바뀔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약간 이 책을 보면서 섬뜩한 느낌도 있더라고요. 이런 배경을 아는 이상 로빈슨 크루소가 여전히 유쾌한 모험 이야기로만 보이진 않을 겁니다. 제가 정말 어렸을 때 좋아했던 모험 이야기, 로빈슨 크루소와 또 보물섬, 이 양대 모험 이야기를 좋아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 로빈슨 크루소의 모험은요, 어, 식민지 개척을 위한 그런 모험이었다는 게 함정이었네요. 자, 오늘 이시한 읽은척책방, 지금 보면 약간 동심파괴 우화 로빈슨 크루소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